네가 파리바게뜨를 하는데 이미지를 버린다는 둥, 본사에 전화한다는 둥 그러는데 하려면 하라고 하세요. 그런 각오 없이 이거 유튜브 하는 줄 아십니까? 예전부터 본사에도 제 성격 알 겁니다. 저는 그냥 샷다 닫고 가버려요. 제발 그렇게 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대놓고 싸우겠습니다. 소탐 대실이 뭔지를 제대로 가르쳐 줄 거니까요. 안녕하세요, 빵식입니다. 반갑습니다. 구독 버튼 안 누르신 분들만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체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세요. 빨간 것들은 요거 부탁해. 자, 빵시기티비가 우레와 같은 여러분들의 성원에 힘입어서 어, 삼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아주 빠른 시간 내에 여러분들이 많이 사랑해 주셔서 어, 이런 결과가 나온 것 같습니다. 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자, 무거운 책임감이 아주 많이 많이 느껴집니다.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매번 댓글에 이제 올라오는 것 중에 그 백악관 청원이 십만 명 이상 되면 무슨 액션을 취한다고 하니까 아, 여러분들 바쁘시겠지만 많은 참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뭐 육만 명이 넘었다고 하니까 얼마 안 남았네요. 자, 많은 협조 좀 부탁드리고요. 자, 지금 코로나나 경제 위기로 온 국민이 더 나아가서 전 세계가 많이 많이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지만 우리는 다시 뭉쳐서 보다 나은 세상을 만들 거라고 확신하고 있습니다. 적어도 보수 우파 국민들만 정신 바짝 차려도 이 나라 쉽게 무너지지 않습니다. 자, 많이들 힘드시겠지만 오월은 가정의 달입니다. 이웃 주민들과 우리 가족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 살아가셨으면 하고 버티셨으면 합니다. 저 역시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자, 오늘 어린이날 맞이해서 우리 자식들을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내일 모레 어버이날도 다가오지 않습니까? 부모님들께 사랑한다고 꼭 한마디씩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불행하게도 수년 전에 어머님이 교통사고로 갑작스럽게 돌아가셨고 몇 달 전에 아버지도 어머니 곁으로 가셨습니다. 자, 살아계셨을 때는 잘 못 느꼈어요. 그런데 돌아가시고 나서 이런 행사들이 생기면 굉장히 부모님 생각이 들고 살아계셨을 때 조금 더 잘해드릴 걸 하는 후회를 하게 됩니다. 하지만 후회해봐야 소용없어요. 살아계셨을 때 잘해야죠. 그런 게 불효 아니겠습니까? 꼭 뒤늦은 후회 저처럼 해봐야 소용없습니다. 자, 여러분들도 부모님이 살아계신다면 살아계셨을 때 사랑한다는 말 많이 해주시고요. 많이 전화도 통화해 주시고 많이 찾아뵙고 잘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부모님들이 저희를 낳아서 길러주시고 얼마나 힘들게 사셨습니까?
고마움을 마음속으로만 갖고 있지 말고요. 어, 표출을 하시기 바랍니다. 저같이 후회하지 마세요. 자, 요즘에 보수 우파 국민들 많이 힘듭니다. 하지만 더 우리보다 힘든 여건에서 살아가고 계시는 분들을 생각하시고 하루하루 어, 버티시고 생활하시기를 간곡히 바라겠습니다. 우리 국민들이 뭔가 착각을 하고 있는 게 있습니다. 그럴 일이 있겠어? 설마? 설마? 하는 순간에 나라의 체제가 송두리째 바뀌어버리고 그때는 후회해봐야 또 땅을 치고 후회해봐야 소용없어요. 그러니까 기회가 있을 때 우리 자유 대한민국을 지킬 수가 있어야지 체제가 바뀐 다음에는 손을 쓸 수가 없습니다. 자, 요즘 저 역시 열악한 환경 속에서 일도 하고 촬영도 합니다. 찍었다 하면 노란 딱지, 광고 수익 일도 없습니다. 이런 것만 봐도 무지하게 탄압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도 어떻게 하겠어요? 이왕 시작한 거 밝은 미래가 올 때까지 열심히 해야겠죠. 멈추지 않고 열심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누구보다도 멘탈과 용기는 자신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간혹 댓글에 보면요, 네가 파리바게뜨를 하는데 이미지를 버린다는 둥, 본사에 전화한다는 둥 그러는데 하려면 하라고 하세요. 그런 각오 없이 이거 유튜브 하는 줄 아십니까? 저는요, 예전부터 본사에도 제 성격 알 겁니다. 저는 그냥 샷다 다 가버려요. 저한테 뭐라 하면. 지금도 미련 없고요. 그러니까 제발 그렇게 하길 바랍니다. 그러면 그 신고자라든지 본사에 대놓고 제가 대놓고 싸우겠습니다. 소탐대실이 뭔지를 제대로 가르쳐 줄 거니까요. 저 미련 없어요. 별로 하고 싶은 마음도 없고요. 너무너무 힘듭니다. 힘든 거에 비해서 수익도 없고요. 빨리빨리 문 닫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은 사람이기 때문에 제 성질 함부로 건드려봐야 좋을 거 없습니다. 서로 피해보니까 조심하길 바라고요. 저는요, 그냥 문 닫아버리면 그만이에요. 그런 각오로 하루하루 살기 때문에 제발 그렇게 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여러분들의 격려와 성원이 있을 때 그 용기가 증폭이 되고 배가가 되는 거니까 많은 성원과 협조를 좀 부탁드리겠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나라 쉽게 안 무너집니다. 어떻게 만들어 놓은 대한민국인데 쉽게 무너지겠습니까? 손에 손을 잡고 같이 한번 싸워 나가보자고요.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많은 성원에 고마움을 느끼고 있습니다. 하루하루 무지하게 힘듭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의 댓글과 구독자 올라가는 그런 걸 보면서 힘을 내면서 영상 제작, 편집, 업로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빵시기TV 많이 성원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이 사랑해 주실 거죠? 자, 주위 분들 많이 홍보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사랑하는 자식들과 사랑하는 부모님 살아계셨을 때 진심으로 우러나는 사랑한다는 말 한마디 꼭 전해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 영상 때 다시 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